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순영티비의 정순영입니다. 여기는 남구 백운동의 스트리트 푸드존에 오늘 어, 도시락 어, 축제 행사에 왔습니다. 어, 마을에서 놀자 축제인데요. 여기 채우린 가게에 왔습니다. 아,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요. 예쁜 장식물이 많이 있습니다. 한번 구경 오시기 바라고요. 어, 대표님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순영티비에서 지금 채우린 방문을 해주셨거든요. 저는 채우린 대표 최문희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어, 여기 예쁜 것들이 정말 많네요.
네, 지금 여기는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어서 이게 그 크리스마스 트리와 인테리어 소품들로 좀 많이 가득 차 있습니다.
어, 음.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 미니 크리스마스 트리와 어, 저희가 또 해바라기, 저희 매장에서는 해바라기가 또 잘 팔려요.
음,
해바라기가 재물운을 상승 높여준다고 해서 소독에다 두시면 정말 재물운이 상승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채우린에서 제가 직접 음, 소품들을 제작하고 또 만들기도 하고 합니다.
이거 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만들기도, 네, 만들고 이제 또 이렇게 있는 것도 있고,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나가서 현장에서 어, 디스플레이를 하는 겁니다.
너무 예쁘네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예, 예, 여기에 이제 크리스마스가 올해 신상들이 지금 하트 곰인형이랑 이런 그 트리들.
안으로 좀 들어가서 구경해 볼까요? 아, 네. 음, 음, 음. 처음 보는 거예요, 저 하트 곰인형.
네네. 하트 곰인형은 요즘에 또 반응이 되게 좋아요.
오, 네.
연인들끼리 또 크리스마스 때 또 선물하기도 좋고 또 불이 들어오니까 더 좋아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나도 사달라 해야 되겠다.
네. 그리고 또 저희 매장에서는 여기 들어오시면, 네, 크리스마스 트리가 좀 더 다른 데에 비하면 좀 더 이렇게 이 오너먼트, 이 볼들이 어, 되게 좀 영롱하니 되게 예뻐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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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와.
네, 좀 퀄리티가 있는 거라 제가 예전에 백화점 디스플레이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다 했었거든요.
음. 백화점에 그 예쁘게 그 장식돼 있는 거 다 대표님이 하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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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했었습니다.
오, 예. 어, 다람쥐도 있다. <laughs> 네, 네, 네.
네, 요것도 이제 컬러별로 약간씩 다르게 하고, 그래서 제가 특히 엔젤리너스 커피숍은 제가 다 합니다.
어, 그 예쁜 게 다 우리 최문희 대표님이 하신 거구나.
네, 그래서, 네, 제가, 네, 지금 현재 매장이 좀 살짝 정리가 좀 덜 돼 있어서, 네, 네,
가게. 어, 이제 작업을 하시는 흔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이 꽃들도 다 직접 만든 거예요?
네, 이제 만든 걸 이제 꽃다발도 만들고, 저희 오브제 그런 골드 하기.
네, 네. 음, 음,
저희 매장에서 좀 크기는 하지만, 이렇게 상업 공간에 두면 참 예쁘거든요.
음, 음, 음.
네.
와, 이거 꽃다발도,
네네. 꽃다발이나 이런 것도 맞춤 제조, 예, 예, 케이크처럼 생긴 장미 그 케이크인데, 네네.
어, 케이크, 케이크도 마침. 음. 어, 아, 돈 케이크도 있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그분의 이제 성향에 따라서 맞춤 제작을 해드립니다.
아, 정말 예쁜 게 너무 한가득 있어서, 아우, 지금 눈 호강하고 있어요.
네. 네네.
어, 아까 말한 이거 돈이 들어온다는 재물을 가져드는 해바라기.
네. 그래서 네. 네, 해바라기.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해바라기도 꽃다발을 많이 또 사가셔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좀 새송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주는 그 해바라기의 새송이 의미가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저 이 화면을 보시고 저를 사랑하시는 분은 이 해바라기 세 송이를 꼭 사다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근데 오늘 정순영 그 티비 의원님이 너무 그 산타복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래요?
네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너무 그 그냥 사랑스럽습니다. 네네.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가 좀 이번에 좀 바빠서 제가 포토존을 우리 네.
어, 저 포토존 저 바깥에 있는 것도 대표님 만든 거예요?
네, 네. 네네, 직접 제가 만든 거고요.
우와, 어휴,
그래서 저기 이렇게 바람개비도 저희가 직접 갖다 놓고 우리 이게 백운광장 푸드 스트리트 존을 홍보하기 위해서 갖다 놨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고객들의 포토존 사진을 찍을 수 있게끔.
아유, 어, 어, 이 가게에서 만, 만들었다기보다 이게 그 공적으로 만든 줄 알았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
근데 이게 최문희 대표님 직접 시민들을 위해서 저렇게 포토존을 만들어 놨어요.
네네. 네.
아, 마음도 예쁘셔라.
네.
아, 어, 네.
사계절 내내 조금 이렇게 포토존에서 아름답게 좀 사진 찍을 수 있는 그렇게 좀 제작을 했습니다.
네. 아유, 너무 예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면은 여기도 크리스탈로 지금 해놨는데 바깥쪽에서 보시면 더 예쁩니다.
응, 응. 어, 어, 네. 네. 어, 이 집에서도 커튼 위에다 이렇게 장식해도 이쁘겠네요.
네네. 역시 정순영 티비 의원님은 센스가 있으시네요.
<laughs>
<laughs> 조심하시고 이쪽에서는 보시면 제가 작년에는 모를 달아놨는데 이런 식으로 연출도 가능하고요.
네, 네. 어, 채우린이 무슨 뜻이에요?
아, 채우린이 공간을 허전한 공, 인테리어가 제가 원래는 인테리어를 합니다.
예, 예. 음,
인테리어와 공간 데코 디스플레이를 하는데 어, 인테리어 전반적으로 끝난 다음에 깔끔하지만 뭔가 허전하잖아요.
음, 음, 음,
여자들 화장, 어, 여자들이 옷을 예쁘게 입었는데 활용 정점이 이제 화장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허전한 공간을 거기에 맞게끔 채우다 해서 채우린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아, 채우다.
<laughs> 네네.
<laughs> 여러분, 어, 올 한 해도 여기 채우린에서 예쁜 소품 크리스마스 트리 가져다가 집에다가 가득 부족한 것을 채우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우리 도시재생 과장님께서 오셨습니다. 채우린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되게 초면인데 그 방송하는 게 좀 낯설지만 우리 과장님한테 멘트를 넘기겠습니다. <laughs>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어, 미남이시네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잘생기셨죠?
예, 소,
엄청.
죄송합니다.
소개 좀 한번 해보세요. 자기소개 좀.
아, 제가 뭘 잘 모르는데. 저기, 나, 여기 남구청 도시재생과장이고요. 아, 오늘 행사한다 근데 너무 추운데 어떻게 하신지 모르겠어요. 아, 걱정돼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아, 이렇게, 어, 행사, 관할 행사하시니까 이렇게 나오셨구나.
네, 도시재생.
네네, 네.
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우리 과장님, 네.
저는 강양신입니다.
강양신 과장님.
네, 네, 네,
네, 과장님. 네, 인기도
어,
네.
많고요.
어,
아, 아, 왜
좋으시고요.
예.
그러세요?
항상 <laughs> 우리
아, 왜 그러세요?
아,
여기를 위해서 많이 활성화시켜 주시려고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합니다.
저
아, 그래요?
네.
돌아보고. 여기 담벼락에 써진 글도 좋고,
다행입니다. 네, 나 너무 추워가지고,
네, 우리,
어, 아까 선물도 받았어요.
추워가지고, 추워가지고 제일 걱정이에요.
네.
어, <laughs>
또 우리 정순영 의원 티비에 우리 도시재생 과장님께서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음, 네.
<laughs>
아, 그렇지.
아,
아, 네.
아무튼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아, 예, 아, 예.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재밌는 행사를 기획하셨어요?
<laughs> 과장님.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 구- 구청이 세다기보다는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여기 계신 입주분들하고 같이 하는 거라서요.
네. 음, 음.
뭐 자체적으로 하는 거라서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재밌었어요.
구청에서 하면 더 재미없어요.
어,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남구 도시재생지원센터 센터장 김수환입니다.
아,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 여기 사장님 어떤 분이에요?
아, 사장님요?
어, 네.
그 나이에 비해서 좀 젊으셔요. <laughs>
<laughs> 어,
그래서 인상도 좋고요.
네.
여기 실내 쪽의 그 인테리어 쪽에서는 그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음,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디자인 같은 거 해놓은 거 보면은 굉장히 그 뭐랄까 다른 데보다 좀 독특한 디자인이 굉장히 많고요. 또 작품들이 굉장히 또 뭐랄까 좀 아이디어, 아이디어가 풍부하시다 할까 굉장히 좋습니다.
음,
하여튼간 여기 그 스트리트 푸드존에 이렇게 그 가게를 열었으니까요. 한번 많이 구경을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여기, 어, 이번에도 우리 도시재생과의 또 센터장 김수환 센터장이십니다. 또 저랑 같이 나이가 동갑이다 보니까 친구처럼.
음, 음,
근데 항상 등치가 있으신데 생각보다 되게 애기처럼 사람이 괜찮습니다.
네. 어, <laughs> 베프신가 봐요?
<laughs>
모델 오늘
네.
아, <laughs> 모델.
모델 오늘 모델 <laughs> 일인 모델 모델 모델비는 없어.
아, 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또 친구분이 또 계셔서 좀 든든하고 또 이렇게 아침 여섯 시 반부터 오셔가지고 눈을 쓸었다는 거에 그 정성에 정말 대단한 친구죠.
음, 어, 네.
<laughs>
항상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훌륭하십니다. 네.
항상 열심히 하시고 있어서 오늘은 제가 또 친구한테 선물 하나 크리스마스를 줘야
<laughs>
어, 어, 그래요, 그래요.
되겠네요. 네.
<laughs>
여기서 마음에 든 거 있으면 골라 가져가십시오. 틀리든지.
아, 알겠어요.
<laughs> 제가 주겠습니다.
좀, 좀 이따가 하나
네.
채우린 화이팅! 예.
자, 채우린 화이팅!
그러면 우리 같이 시작. 채우린 화이팅!